하나 더 놔. 주상상에 여기다 놔야 되니까 이거 다 빼갖고 저 신발 옆에다가 두셔.
이거 빼서
향로 여기 가운데다가 하나 놔갖고 영보무명 보고부처 담나 동강태연 참요 박사 도기만처 중산신준 시용무 청송일편은 각병연연 아내 모악 가래지무 마왕속수 시위하여 용해소땅 도기장중 급급여울려 개경연온주알 천왕천왕 보아시방 부득은자 급급여구천보아 옥정진앙 율려 일정성 발언으로 해우년은 술려 달석주는 7월 상달 남해 암악산 산신대응 도량으로 신령님전 부처님전 부정경을 드립니다. 고생은 동지달 초낭날 정용철 임인생은 4월 상달 초나은날 정진우 인생은 5월 상달 24일 김선희 갑자생은 3월 상달 23일 자성철 2월 상달 24일 이민주 자녀 자손 김효생 9월 상달 초나은날 이민경 인생은 6월 상달 26일 채와 기호생은 5월 상달 임진생은 4월 상달 조다세 이준영 계사생은 10월 상달 조이들의 이주영 21에 이승호 을묘생은 정월 상달 초삼일에 민지연 정해생은 4월 상달 13일에 이석경 계미생은 3월 상달 18에 이화정 갑오생은 2월 상달 22일 이채윤 신미생은 10월 상달 7일 날에 조범노 계유생은 섣달하고 21일 조민규 사생은 7월 상달 열나흔 날 이준서 기묘생은 3월 상달 조다세의 이세연이 계사생은 2월 상달 29일 황재훈 경인생은 6월 상달 조삼일에 황수지.
낮이 상응하여 두온체백을 마련하고 기월성신은 상응하여 이목구비 마련하고 사시절이 상응하여 사대육십 마련하고 오행육갑이 상응하여 오장육부 마련하들이 흉액하고 인다들이 유사하고 장수자가 단명하고 소비자가 빈천하고 무액이 유액하니 천지지간 상인정 선망조사 무망조사 부모조사 형제조사. 밤주로는 무등산, 나주로는 금정산, 영암에는 월출산, 목포에는 유달산, 해남으로 달마산, 장흥에는 정관산, 보성으로 일림산, 고흥에는 팔영산. 신령 상신전에 기천도신 발언하여 신의 신법 마련하고 석가모니 나계시여 부처님법 마련하여 인간 세상 밝히시니 어지로다 신법이 없다 하고 불법이 무심하고 하오리까. 높은 산에 명기 빌고 얕은 산에 복을 빌고 황토섬에 황토 빌어 오방에다 금토 덮고 문안에다 세세 피어 일체부정 소멸하고 상탕에다 머리 감고 중탕에다 목욕하고 하탕에다 수족 씻고 상하의복 갈아입고 남망제님 전주이씨 열두혼전 남망제님 전주정씨 열두혼전 남망제님 강릉김씨 아홉 본전 여망제님 전주이씨 아홉 본전 여망제님 조개치씨 아홉 본전 여망제님 경주이씨 열두혼전 남망제님 타불 중조불이 내외영가 나무아미타불 부모불이 내외영가 나무아미타불 부모불이 내외영가 나무아미타불 친족불이 내외영가 나무아미타불 외족불이 내외영가 나무아미타불 열두시 남망제님 아홉 본전 여망제님 이 세상에 나왔다가 못다 먹고 못다 입고 분명 대로 못다 살아 엊그저께 인간 몸이 그새 죽어 넋이 되고 그새 죽어 혼이 되어 신이 되어 오셨으니 벌이라고 벌이대기 다리라도 잘 두어서 멀고 먼 시왕산을 찾아가서 환생조에 불러줘 저 약물을 길러다가 저희 부친 살려내야 죽은 길을 면했건만 이내 몸에 병이 드니 효자 효녀 내 자손들 이내 목숨 살리려고 갖은 약을 다 써본들 슬피 통곡 울음 뭐냐 저자손들 뒤에 두고 허튼 일을 다 제치고 먹던 음식 놓아두고 입던 의복 걸어놓고 허튼 살림 두고 가는 내 못 잊어 두고 가는 울음이냐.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원정부정 두고 가고 부귀영화 두고 가고 문장명필 두고 가고 저자손 내 자손들 손을 잡고 만난서라 다 못하고 두고 간들 나도 있고 명마치고 돌아가니 동기 자식 많다 한들 어느 누가 대신이며 친구 벗이 많다 한들 어느 누가 동행하랴. 옛 늙은이 말 들으니 저승길이 있다더니 오늘 내게 당해보니 대문 밖이 저승이네. 불쌍하고 불쌍한 이내 일신 인간 아직 망극하다. 남난시에 나도 나고 남난시에 났던 거들 남과 같이 못다 살고 황천객이 되었으며 십만 없노 이 가랴 한정없는 길이로다. 황천길이 얼마나 멀고 멀어간디 한번 가면 못 오는가. 가는 날은 있건만은 오는 날은 막막하고 다시 못 올 황천길을 눈물 가려 어이 가며 원통해서 어이 가랴.
다시 올려?
올해
그 다음에
싹 갈아왔지?
양력으로 잘못해가지고
여기 걸려 있는데 여기
이따가 하신다니까.
안 먹고 해도 되잖아.
꼬리
2차로.
이게 이렇게 해서 시험을 내가
주방에서 차려. 이렇게 잡고 있어요.
우리 여기서 먹어야지. 주방에 더워서 어디서 먹어. 이리로 갖고 와야지.
이렇게 해서
이건 뭐예요?
그것도 일 많아도 한 달은 다 못하잖아. 한 20, 25일?
접어서 너희들이 아직
힘들어봤자.
아주 나는
합쳤더니는
아, 해요?
작년에는 휴가를 하루도 안 나오고 있는데
어렵지. 주둥이 다 접어주세요.
야, 대단하시네.
이거 됐네.
여기 와서 지금 하기 싶어도 회사 직원들을 회사 직원 2명 있으니까는 하나는 좀 너무 좀 또라이잖아. 고개가 좀 그래서 힘들어.
됐어요. 됐어요. 엄마 찍으셔. 됐어.
그 두 달 하면은 17만 원씩
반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하루 딱
매일 이러는 거야?
반날이에요. 예.
위험한 만큼 그 대신 좀 높게 줘야 합니다.
예, 조금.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마니 파드마 츠바라 부라바르 다야후 몸마모가 바이로 자나 마무드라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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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밀어요? 힘든데. 그래요? 아, 본인은? 너무 잘하네. 아, 좋네.
지장보살 여자 신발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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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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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저기 달성서 씨, 달성서 씨, 아빠 일로 오셔.
네?
일로 오시라고.
뭐?
이게 아빠네 거야 이제.
같이 똑같잖아. 다 같이 하면 돼. 같이 하면 돼.
엄마 거, 그 여자 신발.
네.
그래도
다 도와주시면 돼요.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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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 남자 신발 주세요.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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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거 갖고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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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남자 신발 안 주셔도 돼요. 이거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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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여자 거 주세요.
여자 거요?
네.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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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이거 여자 신발. 지장보살, 지장보살 하셔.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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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 거기 계셔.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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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남자 신발. 아버지 이거 얼마네? 지장보살. 아버지니까 지장보살 하셔. 좋은 데 가시라고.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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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성을 드릴 적에 다 이국을 사랑해 찾아 들어와서 다 대한민국으로다가 살자고 찾아온 내 나라 내 땅입니다. 이렇게도 다 경주는 최씨의 난망되니 다 서운 타고 마르시고 서럽다고 마르시고 아들 자손 오늘 이렇게도 상봉해서 오늘은 반야염전 타시고 지장보살님 품안으로다가도 다 염불공덕 받으셔서 연하세계 시방세계로다가 극락왕자가 없이고 다 아들하고 이렇게도 못 나는 서름은 오늘에도 대성에 낱낱이도 갖다가도 풀으셔서 오신에도 망대니 한이걸랑 한을 푸시고 원 있으면 원을 갖다가도 풀으시고 오늘은 아들 자손이 이렇게도 아버님 살아생전에 아버님 임종을 못 지키게 가슴에 한이랍디다. 그 한을 갖다가도 오늘은 왔다 가는 길에 다 풀으시고 눈물바람 갖다가도 거두시고 다 인간바람 거두시고 서름의 바람 갖다가 다 거두시고 형제는 자매 일신으로다가도 다 은한 거 다 이렇게도 형제 자매 일신으로다가도 의젓게 다 갖다 도와주시고 부모 형제 일신으로다가도 사이좋고 원만하게 살 수 있도록 다 도와를 주시고 아들은 자손이 이렇게 오늘에도 찾아들어서 아버님 살아생전에 좋은 게 가시라고 오늘의 정성 발언 드릴 적에 서럽다고 말하시고 잘 살으래. 아빠한테 너가 잘 살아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살아 못 보고 이렇게 혼이 돼서 오고 넋이 돼서 찾아와서 내 자손 쳐다보니 기막힌 자손이고 눈물이 앞을 가리고 미안함이 그지없다 그러셔 아버지가. 그러니까 내 죽은 거 못 보겠다고 이제는 나도 마음에서 짐을 털어내고 아들 노릇 못하고 효자 노릇 못했다 탓을 하지 말아놓고 오늘에도 내 자손 아비 이렇게도 만나보니 반갑고 고맙고 고맙고 미안하고 우리는 내 자손 건강하게 잘 살아라. 내 새끼 이렇게도 둘이 잡은 손 놓지 말고 잘 살아라.
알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살고 아가 밥 잘 챙겨 먹고 다니고 이놈아 술 먹지 말고 담배 먹지 말고 건강 생각해. 건강 생각해라 이놈아. 알았지? 오늘 내가 이렇게도 내 자손 나비 내 자보 보고 가니 이제는 내 맘에 원 풀고 한 풀고 가니 걱정하지 말고 네 엄마한테 잘해라. 어? 네 엄마한테 잘해. 걱정하지 말고 잘 살아라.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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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자,
아우, 기병에 효자 없다더니 아프지 말고 잘 살아. 어? 너도 자식 낳아보니 부모 심정 어떤지 이제 알겠지? 그러니까 자손 잘 키우고 아프지 말고 잘 살고 네 엄마한테 이놈아 너도 갖다가 툭툭 내지 마라 이놈아. 내 자리 빈자리 네가 집안에 가장 노릇하느냐고 애만 있었다. 애비가 도와줄게. 지장보살 지장보살. 아들 같은 딸이래 아버지가. 어? 귀한 딸이고 아들 같은 딸이고. 그래서 무릎에 안고 끼고 내가 업어 키웠던 내 딸 자손이 네가 살면서 네 애비 내 자손이 나한테 몹쓸 짓 하게 내가 그런 수선 안 만들어 놓은 내 아버지가 네 오빠가 나한테 이렇게 몹쓸 짓을 한 거 내가 너 억울한 일 풀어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으래. 그리고 네 엄마 얼마 안 남았다 얘기하셔. 그러니까 네가 갈 때까지 다른 손 타지 말고 네 손 밀려서 네가 마지막까지 너 아니면 안 된다 그러시네 아버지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잘해왔던 거 마무리까지 잘 부탁하고 내가 내 딸에게 이렇게도 억울한 거 아버지 풀어주신대. 그러니까 엄마 공경 잘하시고 갈 때까지 엄마만 갔다가 잘 공양 좀 해달라고 아버지 부탁하셔. 그렇게 해놓고 나면 억울한 일 없이 만들어주신대요. 알았죠? 네. 아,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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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아버지가 성품이 되게 저기 하시다 고드시네. 근데 잘 원래 평상시에도 말씀이 잘 없으신 분인데 엄마 봤는데 자기 좀 쪽팔린 거야. 자기 집에 내 자손들이 이럴 줄 몰랐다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있잖아. 아들보다 더 더한 내 딸 자손이라고. 어. 그러니까 엄마만 마무리를 그러니까 살아계실 동안 마지막까지 잘 해주시래. 그렇게 하고 나면 너가 억울한 일, 이 요번에 하는 일뿐만이 아니야. 하면 엄마가 아마 얻어지실 게 많으실 거야. 아버지가 해주실 게 많을 거야. 응, 딸내미 도와주셔. 엄마 당해놓지 말으시고 딸 자손 도와주셔야 돼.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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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하나 나오시고. 왜 이렇게 누구네 집이야 이거 왜 이렇게 안 가려고 난리들 안 나와. 남망제 하나, 여망제 두 개. 나오셔야지 이게 안 가시려면 안 돼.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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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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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숟가락 젓가락 다 빼셔. 금전 은전 뜯어. 이거 다 뜯어. 양쪽에 돈.
돈 달라고 막 뜯어.
뜯어. 그거 뜯어. 금전 은전 뜯어야 돼. 아, 하나 내가 이렇게 해갖고 이 머리가 저쪽으로 다 나가면 이렇게 꺾어. 꺾어서 여기다 담아. 하나 더 나와. 하나. 하나 더 나오래. 하나 더.
아, 머리가 바깥쪽으로
하나씩 나한테 옆에 주세요. 아, 이렇게 액자에다 갖다가 다 굽으시고 써나고 찬란한 거 다 낱낱이 다 갖다가 덮으시고 천액은 만액은 천지의 도액은 다 갖다가 또 제철을 주시고 다 묻어두고 따라들으는 수전 없이 다 상문해주고 있어요.
있어. 어디서 만나서 아, 뭐야? 아저씨가 만약에 모르면 내가
아, 오늘은 날이다. 그래도 또 만약에 빠지면 옆으로 제쳐주세요. 다 오늘은 이렇게도 다 따라들고 묻어도 액산하고 수산한 산놈을 죽은 놈을 갖다가 다 제쳐주시고.
다 나온 거예요.
꺾어. 꺾어줘. 그래도 안 나가는 건 다시 주세요. 한 대다 모아놓고. 아, 오늘은 갖다가도 이정성에 다 부정은 갖다가도 인부정은 신부정 삼부정 조상부정 모든 애도 부정들 알았지? 아이고 놈의 얻으시고. 아, 개묘생에도 그건 이제 나간 거야. 저 섰다라고 14날에 주해주기 아이고 넥사 갖다가도 얻으시고. 신묘생에도 4월 4대 27날에 양동기. 아, 이렇게도 숨 넘어서가 청춘의 조상들 다 객사의 조상들 내가 왔다 가는 길에 갔다가 다 잘 받아서 내 조상들 이렇게도 잘 모시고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놓고 오늘의 이정성에 다 집안마다 우한 있고 가한 있고 다 금전에 환란 있고 많긴 해도 무정 갖다가 모르고도 무더들은 이렇게도 수산하고 산란하고 액산하고 다 삼재는 환란에 금전은 환란 다 이렇게도 인간의 구설에 망신은 갖다가도 내가 왔다 가는 길에 다 제사도 두고 오늘은 이정성 잘 드리고 다 왔다 가는 길에 우리는 자손들 이거 다 잡아.
주영아, 이거 저기 갖다 놓고 저 빨가 빨리.
다 이렇게도 다 왔다 가는 길에 다 험하고도 나쁘고 나쁘고도 험한 거 다 조상바람, 신바람은 산바람, 백산바람, 청춘바람 잡아가면서 끌고 가면서 하나씩 또 똑같이 다 조상에서 기차놀이 하듯이 다 손, 애기들 손.
주영아, 나 손 나, 손 나, 손 나. 주영아, 와.
아, 자꾸 묻어주고 따라오는 이렇게. 아, 갖다가 나, 아가 나.
더 엉뚱한.
아, 걷어주시고.
좋은 데다 좋은 인연 잡으라. 좋은 인연들 잡고.
아, 자꾸서는 이다리 갖다가 아, 걷어주시오.
주영아, 그거 댕기지 말고. 주영이 댕길 거다고.
가만히. 여가 됐어? 다 했어? 끝나고. 끝났어. 끝났어?
머리 숙이고.
다리가 바람을 이렇게 하는 거야.
침 세 번.
똑바로 서.
밟고. 이쪽 손.
어떻게 하다가 가만히.
침 세 번. 생남여원옹기 생남여원옹기 각수의 산주와 생남여원옹기 하나수 생남여원옹기 불교성교도 생남여원옹기 세사백나금 생남여원옹기 공주비양유모 생남여원옹기 시돌려 천축수 생남여원옹기 불정의 역산도 생남여원옹기 부자기축 백력가 생남여원옹기 경해승교 성백모 생남여원옹기 임신계사장요수 생남여원옹기 가보준비 사중구 생남여원옹기 박시전조 사나와.